신 께서 직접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시리니. 아버지, 판단하지 않는 한 저는 울 수 없습니다. 고통을 겪을 수도 없으며 버림을 받았다거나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느낄 수도 없습니다. 이 세상은 제 집이니 제가 그것을 판단하지 않기 때문이며 따라서 그것은 단지 당신께서 뜻하시는 것입니다. 용서가 모든 왜곡으로부터 해방시킨 해봉, 행복한 눈을 통하여 오늘 세상을 단죄하지 않고 보게 해주십시오. 제 세상 대신 당신의 세상을 보게 해주십시오. 제가 흘린 모든 눈물을 잊으리니 그 근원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오늘 당신의 세상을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신의 세상은 행복하다. 신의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오로지 거기에 그들의 기쁨을 더할 뿐이며 그들 안에 더 큰 기쁨을 가져다주는 원인으로서 축복할 뿐이다. 전에는 이해하지 못해서 울었다. 그러나 우리가 본 세상은 거짓이었음을 알았으며 따라서 오늘 신의 세상을 바라볼 것이다. Jesus Commentary. 그대가 세상에게 내리는 모든 판단이 그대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다. 그대에게 일어나는 문제 중에서 판단에서 오지 않는 것은 없다. 몇몇 판단은 그대 마음 안에서 일어나지만 그대 자신의 마음을 알지 못하며 따라서 그대는 자신의 삶에 영향을 주는 판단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대가 자신이나 다른 이를 끊임없이 공격할 때 비록 공격을 자각하지는 못할지라도 기분이 나쁠 것이니 신의 세상인 사랑과 궤를 같이 하지 않기 때문이다. 신의 세상은 사랑하는 세상이다. 신의 관계는 사랑하는 관계이다. 그대가 행복, 사랑, 기쁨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대가 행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이 레슨들은 말한다. 지구 행성의 위대한 규칙 중에 하나가 자유의지이다. 그대는 자신이 원하는 어떤 생각도 자유로이 선택할 수 있다. 그대는 자신이 원하는 어떤 생각도 자유로이 믿을 수가 있다. 그러므로 그대가 나는 가치 없어 라고 생각하고 믿는다면 그대를 가치 없게 대하는 사람들과 그대가 가치 없음을 증명하는 상황을 경험할 것이다. 이 내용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이다. 곧 그대는 무의식적으로 그대 자신에게 고통과 죄책감을 가져다 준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레슨들을 통하여 그대의 마음을 무의식에서 꺼내어 의식 안으로 들어오리려 한다. 그럼으로써 그대는 자신에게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차릴 수 있게 된다. 이런 알아차림은 이 레슨을 행하는 기적 수업 학도에게 일어나는 첫 번째 깨달음이다. 그는 자신의 사랑하지 않는 생각 및 판단하는 아이디어와 여기서 매일 제공하는 사랑하는 기도와 레슨들 사이의 대조를 보게 된다. 그대는 자신을 신의 아이로 보지 않음을 알게 된다. 신성한 존재로 대하고 있지 않음을 알게 된다. 오로지 몸으로만 보고 있음을 알게 된다. 오늘 정말로 이해할 것은 바로 이 배움이다. 그대는 몸이 아니며 그대가 보는 세상의 희생자가 아니다.
그대는 그 세상의 창조자이며 그 세상을 끌고 오는 자이다. 그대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항상 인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 이유는 지금까지 마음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제 그대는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기분이 나빠짐을 알게 된다. 불행하게도 나쁜 느낌에 대한 에고의 해석은 그대는 과연 가치가 없다는 것이다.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 대해 사랑하지 않는 생각을 갖고 기분이 나빠진다면 그대의 안내 시스템이 그대의 잘못을 말해주는 것이다. 굳이 표현하자면 혐오요법이다. 기분이 좋을수록 그대를 위한 신의 참뜻과 궤를 같이 하는 것이며 기분이 나쁠수록 그대를 위한 신의 참뜻과 어긋나는 것이다. 그대를 위한 신의 참뜻이 그대를 위한 그대의 뜻이다. 곧 그대가 행복할 때 그대는 그대를 위한 신의 참뜻과 일치함을 의미한다. 그대는 신이 그대를 위해 원하는 것, 기분이 좋은 것, 흥미로운 것, 창조적인 것, 행복한 것, 사랑하는 것과 같은 것을 원함을 의미한다. 신은 벌을 주지 않는다. 에고가 벌을 주는 우상이다.